이천십팔 학년도 어, 고일 삼월 모의고사 이십팔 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가요. 어, 여기 표시를 좀 해볼까요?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, 이 녀석이 어, 요 삼각형의 넓이, 요 둘을 비교하라는 소리인데, 요 넓이가, 파란색의 넓이가 이거 노란색의 넓이의 몇 배인가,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부분 이제 지워버리고 다시 그려볼까요? 자, 그러면 봅시다. 자, 일단 요 D라는 점이 에이비의 중점이라 그랬어요. 요 길이하고 요 전체 길이와 같은 거지. 자, 그 다음에 어, 또 어디 요 F라는 점이 또 중점이라 그랬고요. 자, 그 다음 E라는 점도 이제 요 개의 그러니까 비디의 중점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삼각형 요 에이디씨, 요 삼각형이죠. 요 삼각형의 넓이를 좀 표현을 해볼 건데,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해봅시다. 그럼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, 에이디씨의 넓이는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, 여기가 중점이니까 절반이 되겠죠. 그죠? 이분의 일 S가 돼요. 자, 그리고 다시 어, 요 부분 있죠? 요 삼각형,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디에프의 넓이, 삼각형 에이디에프의 넓이는 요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를 또 절반이니까 사분의 일 S가 되겠다. 그죠? 자, 그리고요, 여기서 보조선 하나 좀 꺼볼까? 자, 요렇게 보조선을 좀 껐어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중점이었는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라고 했잖아요. 그지? 자, 그러면 여기를 길이를 이로 보면 여기도 이야. 자, 여기가 다시 중점이니까 여기는 일이지, 그죠? 그럼 B가. 자, 그렇다면 이제 실제 그 색칠을 좀 해보고 갑시다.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 됩니까? 이 대 일이니까 삼 대, 여기까지 삼이죠. 삼 대 이가 됩니다. 그죠? 삼 대 이. 자, 그러면 요것도 이제 삼 대, 아, 여기가 삼이죠. 여기가 삼 대 이가 되는 거야. 그럼 또 어디가 삼 대 이? 여기가 삼 대 이가 되겠네. 요 길이 디에이치랑 요 길이랑. 됐죠? 자, 그리고 여기는 이 대 일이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일단 요 삼각형의 넓이를 또 우리가 해결해야 되겠네. 요 삼각형, 이 삼각형이 기호가 잘 안 보이는데 디에프지, 음, 삼각형 D, 어, 에프지입니다. 디에프지의 넓이는 음, 삼각형 에이디에프의 넓이의 자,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죠. 그죠? 어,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에스 이렇게 하면 되겠어. 그래서 십이분의 일 에스입니다.
자, 그리고요, 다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게 요, 요 부분의 넓이니까 요 부분의 넓이는 또 뭐야? 여기가 이 대 삼이었으니까 오분의 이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삼각형 디비씨의 넓이는 요 십이분의 일 에스의 넓이의 오분의 이입니다. 자, 그래서 약분하고 계산하니까 삼십분의 일 에스가 나타나죠. 자, 그리고 이제 처음에 했던 디비지, 디에이치지. 아, 이게 디에이치지구나. 잘못 썼죠. 그죠? 디에이치지네. 막 섞여 있어서 헷갈린다. 이게 디에이치지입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삼각형 디비씨면요, 요 삼각형이잖아요. 그죠? 요 삼각형. 아까 색칠했던 파란색 삼각형이었죠. 그죠? 요 삼각형 넓이는 여기가 중점이니까 절반이잖아요. 그죠? 삼각형 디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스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럼 요거, 요 녀석이 몇 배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이분의 일 에스 나누기 삼십분의 일 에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약분하고 분모 분자를 삼십으로 다 곱해버리니까 십오가 나오겠습니다. 정답은 십오가 되겠어요.